Sing, won't you sing with me? Leave for me.
자, 여기서 순간이동.
Stay the night.
참 좋은 차들 많은데
맨날 차 얘기야.
관심은 있는데 안 사.
Walk through the rain with me.
아니, 근데 살 돈이 없어.
아, 못 사.
<laughs> 못 사. 안 사는 게 아니라 못 사, 못 사.
Shut the world out. Let's hang out. Oh,
우리가 산발렸어. 이런 데 딱 들어가면 곧 바닷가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오, 그럼 여기는 사설인 거잖아. 그치?
음.
장호비치 캠핑장. 이게 다야? 이게 여기야?
어, 이게 캠핑장이야.
아, 이런 식으로.
여기 지난주에 올려다 못 온 자리가 여기잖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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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요 자리?
돈만 날린 자리.
비 왕창 와서.
어.
우리가 또 D구역이래. D면 앞라인인 거지.
어. 응, 저 끝에.
음. 내 자리.
응. 잘 돼 있긴 하네.
아, 도대체 우리 바닷가에서 그냥 여기만 오늘 주구장창 쳐다보고 앉아있는 거네?
어.
<laughs>
아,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보자.
내가 자기 중심으로 찍어줄게. 좋지?
날 왜?
여러 번에 가지 않게 한 번에, 딱 한 번에 했으면 좋겠어. 스벅 회사 직원 같아. <laughs> 스벅 회사 직원이 물건 나르는 것 같아. <laughs> 좋아? 내가 이렇게 해주니까?
응. 됐어?
다 된 거야?
응.
Tonight we'll turn minutes into days.
어, 먹을 것 같아.
먹을 거 하나도 없거든. 여기 좋다.
어, 제일 끝이라 조용하고 좋다.
Into days.
지금 어디 가는 거임? 텐트 다 설치하고.
회사로.
어?
회.
아, 나는, <laughs> 나는 지금 회사로.
아, 회사. 어.
저희는 회를 사러 임원항으로 갑니다. 너.
왜 여기는 횟집이 없어? 그 왜 거기까지 가야 돼?
어, 거기는 무슨 시, 어, 시장 같은 게 있는 데야.
임, 임원항은 수산,
알았어?
수산시장?
그래, 수산시장. 그래서 가는 겁니다.
여기가 싸대?
싼 것보다 이런 시장이 있다고 누가 그냥, 어.
여기 광어 있네. 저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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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봐, 이런 데 광어잖아, 이런 게.
어디? 아, 저거, 저거?
음.
아. 광어 어떻게 해요? 둘이 먹을 건데, 둘만 먹을 거라. 아, 너무 많아.
너무 커서 좀.
두 번 드실 거는 요거 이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네.
그거 한 마리 잡아주세요. 응.
이거 한 마리 잡아드려요?
잠깐, 그거 한 마리랑 꼴, 꼴락이요, 꼴락?
네.
네. 응.
몰라. 여기 새우, 새우 이런 건 없죠?
새우는 서해 가야지.
아.
아, 네.
없어요.
이거, 찍, 이거 찍어도 되죠?
예, 예. 이거 있어요.
여기 좀 싸긴 싸다, 여기가.
그런가?
광어도 이만 원이네.
이만 원, 그치? 하나에.
어. 근데 할머니들끼리 언니 언니 하니까 웃기다.
<laughs>
내가 아, 아이스크림 가져가듯이 가져가네.
어, 그러니까. 너무 예쁘게 포장을 해주셨네. 그럼 이제 슈퍼 가서 야채를 사는 거지.
응.
그리고,
야, 호, 이거 수제비 하나 사자.
그치?
어, 먹고 싶다.
그치? 그러니까 요거, 나 이거 있어야 되고.
맥주 여기 있다. 네 개 만 원이야.
당연하지.
아까 그 나왔는데 강원도 사투리.
어, 그랬어. 그, 그.
어, 강원도 사투리 되게 구수하고 듣기 좋다. 왜 이렇게 멀쩡해요?
어.
막, 막 이렇게. <laughs> 어, 어, 아니래요.
<laughs> 그러면, 음, 음. 아, 물은 진짜 맑은 것 같아. 그 다 바닥이 다 보이잖아.
음.
연준이가 봤으면 미쳤을 텐데, 완전.
그러니까, 어, 연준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어, 그냥 바로, 얘 바로 뛰어들어가는데, 진짜.
그러게. 아.
네 시 오십육 분이야.
그래, 너무 고생했다.
거든.
자, 오늘은 이렇게 임원들만 간다는 임원항에서 산 <laughs> 광어, 소자 광어 조그만 거.
어.
광어랑 뭐 볼락? 어, 볼락 해가지고 이게 삼만 원어치.
폴락, 폴락.
응, 삼만 원어치.
먹고.
자, 먹을까?
어, 먹읍시다.
많이 참았다.
어, 진짜.
자, 짠.
아, 난,
아,
자기 청양고추 매워 조심해야 돼. 안 먹는 게 나아. 음. 아, 집에서 가져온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네. <laughs> 다 산 거네.
다 산
나도 진짜 옛날에는 회 입에도 안 댔는데. 나는 자기랑 결혼하고 나서부터 그런 것 같아.
회를. 아이들 있는 집은 진짜, 진짜 좋겠다, 여기. 샤워실도 있고, 그치?
파라솔 그런 거 대여하려고 되게 비싼데 딱인데 여기 완전히.
어. 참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사람들 정서에 맞게 참 뭐가 잘 발달돼 있어.
내 생각에는 사람들이 다 똑똑해서 그런 것 같아. 스마트하니까 그 소비자 니즈를 다 맞춘다고 이래저래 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기질이 뭔가 불편한 거 계속 바꾸잖아. 편리하게. 그리고 내가 인도에 오래 있었잖아. 인도 사람들은 그런 의지가 없어. 대부분. 불편한 걸 그냥 감수하고 살아. 그냥 원래 그러려니 하고. 바닷가 가면은 지금 여기는 관리 잘 돼 있지. 인도 가면은 관리도 안 되고 엄청 더러워. 바다가.
어, 그런데 자기 몇 개월 있었지? 육 개월?
일 년, 아니, 총 체류 기간은 일 년은 넘지.
일 년? 아, 그럼 어떻게 살았냐. 더운 나라에서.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사는 거야. 근데 그 상황에서도 다들 행복하게 잘 살아. 난민촌 이런 데 가보면 진짜 천막 하나 쳐놓고 다들 이렇게 산단 말이야. 근데 우리, 우리가 보기에는 아유, 불쌍하다 생각이 드는데 그 사람들은 엄청 행복해 보여. 이게 국민성이라는 게 좀 있는 것 같아. 나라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계속 바꿔. 그러니까 발전을 하는 거지. 대단한 나라야, 대한민국. 그렇게 선진국이라 하는 캐나다 가면 엄청 불편한 거 많잖아.
불편.
많이 겪었잖아. 뭐 하다못해 티켓팅 하는 것부터 해서 모든 게 다 오프라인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그러니까 거기 사람들도 그냥 거기에 그냥 익숙해져 있, 어, 익숙해져서 그걸 더 어떻게 하려고 하거나 그런 게 없는 거야.
익숙해져 있는 거지.
자기는 빨개.
빨개? 벌써 빨개?
<laughs> 어. 여기.
복분자 두 잔에?
어. 이쪽에서 모기가 딱 좋은가 봐.
I wake up from the sunshine on my face. So
어때? 복분자 두 잔 마시고 걷는, 걸으니까 좀 힘들어?
정말 칠사량이야.
아, 지금 <laughs> 나 지금 맥주 한 캔 마시고 걷는데 좀 힘들다. 어.
복분자 한 주, 한 잔 마셔야 돼, 마셔야 되는데, 한 두 잔 마셔.
어, 두 잔 마셨어. <laughs> 죽음이야. <laughs> 우리 이제 물에 들어가자. 발 담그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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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물인데?
We were dancing in the dark with a feeling in
내가 진짜
여기가 D.
이, 이 사람 오늘 비 와서 안 오나 봐.
어,
괜찮아. 어.
여기가 C 구역.
C. 음. 그러니까 C, D밖에 없어, 야영장은.
A, B는 뭐야?
저런 거 같아.
음, 와,
펜션이 카라반, 카라반이더라고, 쭉. A, B, B가.
옆에, 어, 될 수 있으니까 이 장비가 많은 사람들은 C가 좋지.
아, 바로 될 수가 있네. 아. 음.
근데 view는 별로다.
음.
그냥 일반 오토 캠핑장 느낌인데?
음. 아.
하지만 여기는 그런 거 가리고, 어, 선택할 수 있는 곳이 아니야. 어, 어, 예약이 너무 힘들어서 일단 자리 나면 무조건 해야 돼.
아, 예약이 너무 힘들어? 음. 음. 그지 않냐?
음, 음,
완전 감성, 감성.
이쁘다.
음. 마스크 손 좀 봐봐.
마스크 하고 다녀야지.
어. 그걸 귀에 한번 걸어.
이거를 물, 물면 돼.
물면 돼?
응.
어떻게 했어? 아, 물. <laughs>
이리 가볼까?
그래, 이거 시골 마을 돌아다니는 재미가 있네.
응.
아, 여기는 이제 카라반이야.
카라반.
아, 같이.
그럼 여기는 차로 몸만 오는 거야?
응.
카라반은 원래 가지고 오는 거야? 아니면 여기 다 있, 있는 거야?
아니야. 여기 그냥 있는 거야. 어.
아.
독립적으로 돼 있잖아. view가 좋네, view가. view가 죽이네. 이 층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그네 있어, 그네.
What did I do last night? Can someone make this headache go away?
어.
Yesterday was supposed to be quiet.
건더기 흘리지 말고.
어, <laughs> 아까워?
아까, 어, 아까워.
오케이.
자, 거품합니다.
아. 이미 근데 거품이 너무 많은데? <laughs>
그러게. 오.
이거 형님이 거품 키스하라 그랬는데.
내가 안 먹잖아, 맥주를.
아니, 거품 키스가 뭔지 몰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내가 이렇게 마시고 여기 묻어 있으면
아, 그냥 해. 그냥 마셔.
<laughs> 입 닥치고 마셔.
어.
<laughs>
진짜 호프집에서 뽑은 생맥주 같아.
묻었어?
조금 아무 아침 안 먹어.
<laughs>
네, 고맙다고 인사해야지.
형님한테.
구독자잖아.
형님, 잘 마실게요.
진짜.
골패 자랑은 형님. 형님, 잘 마실게요. 오. 어때? 맛있어? 아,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다.
야.
밤에 수영할 때 파도 소리만 들으면 더 좋을 것 같아.
응.
구독자가 많이 늘고 하면 좀 신경을 써야지.
유튜브 영상에?
그럼.
설레? 찍으려고.
왜냐면, 왜냐면 사람들이 심심해하거든.
응. 아니, 근데 재밌게 찍으려고 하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 그런 생각은 해. 평일날 캠핑을 계속 다닐 수 있으면 참 재밌겠다. 한 달에 한 주말에 두 번 다니고 오면 그거는 편, 내가 뭐 편집할 시간이 없어. 은퇴 시기를 좀 땡기는 걸 고려해줘. 일 년 있다가 은퇴하는 걸로 다시 검토 좀 해줘봐.
미쳤어.
들려? 아, 들려, 들려. 칼슘, 마그네슘, 오메가쓰리 나왔구나. 자.
야, 향 좋다.
뭐지 이게? 열기가 느껴져.
음.
히터 틀어놓은 것 같아.
무섭다. 그러니까. <laughs> 바다 캠핑장은 처음이다.
About to leave, already packing. Come with me. I'm not really asking. We'll get away to a place where we don't know.
이 그림각이
About to see the world in action, what we can be.
멋있지 않아? 안녕. 갑니다. 안녕.
Life with no distractions, we'll get away. This is what we waited for.
떠나시는 거가 저쪽이 출구입니다.
Take my hand, we'll make it somehow.
왼쪽이.
We can't miss out. I'm done living life with the lights out,
야,
<laughs> 보이다.
die with my own doubts.
캠핑장 아무도 철수 안 했어. 우리만 철수했어.
<laughs> 갑니다.
갑시다.
Be free. Not looking back, eyes on the freeway, Bonnie and Clyde,
남편이 운전하고 있으면 다 대부분 멋있게 느끼지 않아, 여자분들? 난 아니야?
아니야.
a classic cliche.
남자친구는 멋있지.
We're on the run.
어, 남편은 제일.
This is what we waited for. Oh yeah. Take my hand, we'll make it somehow.
완전 완전 바이. 우리는 평생 이 구십 년대 이 감성에서 못 벗어날 거야. 그지? 나나나나나나나나. 왜 하늘은 날.
하늘은 널 데려가.